그 작가가 이지선 양인데 이 이지선 양을 모르는 사람 없을 거예요. 좀 세월이 좀 한 십여 년 흘러서 또 깜빡할 수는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 이화여대를 다니고 아주 얼굴도 예쁘고 믿음도 좋고 꿈 많은 그런, 어, 자매였습니다. 교회에서 믿음이 좋고 찬양대로서 이렇게 봉사를 어떻게 잘한지 몰라요. 근데 이천 년 칠월 삼일 삼십일 날 오빠 차 타고 귀가하는데 음주운전자가 칠중 충돌 사고를 낸 거예요. 음주운전은 살인운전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은 뭐 술하고는 뭐 거리가 머니까 괜찮지만은 참 술 먹고 운전하는 거 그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나는 지금도 가슴 아픈 거 하나 있는데 뭐냐 하면, 어, 이제 아빠가 남편이 외국 출장 갔다 왔어요. 오니까 두 아이 데리고 그 부인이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래서 비행장에 가서 마중 나가서 그래서 만나가지고 같이 차 타고 이렇게 오는데 인천 대교 쪽으로 이렇게 오는데 아, 보니까 차가 이렇게 적은 차예요. 적은 소형차인데 술 취한 그 뒤에 승용차를 운전하는 운전수가 차를 뒤에서 받아버린 거예요. 아, 감각이 없어요. 저도 제가 삼성 아파트 살 때 주일날 아침에 <clears throat> 집사람하고 같이 일부 예배 참석하기 위해서 아침 새벽기도 끝나고 나서 이제 쫙 오는데 여기 그 뭐 이거 사거리 있잖아요. 그래서 올명 그 저쪽 아파트로 들어가 그걸 뭔 사거리인지 모르겠어요. 그 사거리에서 신호등을 받기 위해서 제가 차를 딱 이렇게 섰는데 <gasps> 느닷없이 뒤에서 때려버린 거예요. 팍! 때린 거예요. 그 충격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보니까 이 사람이 술이 취해가지고 정신이 없는 사람이 밤새도록 술 먹고 아침 일찍이 <laughs> 술 덜 깨가지고 가다가 군산 성광교회 담임 목사 차를 받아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그 그때 마치 또 경찰 그 순찰차가 지나가더라고 <laughs> 목격하고 그 순경이 예, 예, 와가지고 빨리 병원에 가서 이렇게 누워 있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뭡니까? 예배를 인도하러 가는 목사인데 병원에 갈 수 있겠습니까? 좀 몸이 충격이 오고 힘들었지만은 그냥 교회로 와가지고 예배 인도했지요. 예배 인도했는데 그래서 그, 그렇게 되면 그 면허증 취소되고, 어, 이게 제가 합의를 안 해주면은 어려워요. 그런데, 어, 돈 일 원 한 장 안 받고, 그리고 하, 다, 다 좋게 해줬어요. 그 대신 조건이 하나 있다. 예수 믿기로 하고. 할렐루야. 예, 예수 믿기로 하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우리 교회에 한동안 나왔는데 중국으로 발령 나갖고 갔는데 그 뒤로 소식이 끊어져 버렸어. 그래서 굉장히 충격받았어요. 충격받았어요. 차도 많이 망가지고. 그게 그 술 먹고 운전하는 것은 살인 운전이나 똑같은 거예요. 절대 그래서는 안 되지. 그런데 그 차를 뒤에서 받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차가 받으니까 큰 차면은 괜찮아요. 이런 자동차는 요즘은 그 뭡니까? 이렇게 그 차를 이렇게 사면 이게 사치품이 아니에요, 여러분. 생활 필수품이에요, 자동차는. 그게 될 수 있으면 안전한 차를 타야 되고, 내일 늘 하는 이야기지만은 고속도로를 나갔는데 그럴 때는 여러분 적은 차 가지고 가지 말라고요. 가지 말아요. 그래도 중형차면은 괜찮아요. 그런데 생명이 달린 거 아니에요? 언제 무슨 일이. 소형차는 시내에서만 이렇게 타고 다니시고 그건 괜찮으니까. 그래도 고속도로 나가면은 중형차를 타야 한다. 제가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이고. 그 왜냐? 그 차, 차, 차랑은 생명이 달린 거예요. 근데 그 소형차란 말이에요. 소형차. 그러니까 뒤에서 중형차가 받으니까 차가 말이죠. 이렇게 가다가 그 다리, 인천대교 옆에 그 난간을 탁 부딪힌 거예요. 그 뒤에 받은 차는 큰 차기 때문에 그대로 있고. 그런데 이게 차가 말이죠. 불이 나버렸어요. 그럼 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왜냐? 차를 받은 순간에 문이 막 이렇게, 예? 돼버려요, 그냥. 그래서, 그래서 죽는 거예요. 그래서 막 사고 나면 와가지고 막 문짝 뜯어내고 하니라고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그래서 불에 타 네 식구가 죽어버렸어. 그걸 그때 아주 보고 마음이 아픈지 너무너무 마음 아파요. 지금도 생각하면 그냥 마음 아파 죽겠어요. 예? 그 아이들하고 말이야, 네 식구가 말이야. 아빠 외국 출장 갔다 와서 기뻐가지고 막. 그런 그 살인운전이죠. 근데 이지선이 오빠가 차 타고 이렇게 가는데 음주운전한 사람이 때려가지고 칠종 충돌 사고가 일어나서 차가 불이 나버려서 불이 나서 안 죽니라 다행인데 전신 오십오 퍼센트 그 온 몸이 거의 다 삼 도 중화상을 입은 거예요. 이지선 양이. 그래서 의료진도 도저히 살 가망이 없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이지선 자매가 칠 개월 동안 병원에 입원하면서 자그만치 생명을 내건 수술을 삼십 번이나 했어요. 한 번도 힘든데 삼십 번 넘는 고통스러운 수술을 하고 그 후에 재활치료를 한 거예요. 근데 그 재활치료를 이겨낸 거예요. 또 코와 이마와 볼에 새살이 돋아나는 기적을 경험을 한 거예요. 하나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전과 같은 얼굴은 아니지만 정말 현재는 충실한 삶을 살고 있지요. 아, 그리고 이 지선 양이 간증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을 주님께로 전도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뒤로 그는 미국 보스턴 대학에서 재활 상담 석사 음, 공부를 하고 콜롬비아 대학에서 사회복지 석사학위를 취득하고 그 뒤로 이천십 년에 재작년에 유씨엘에이 유명한 대학입니다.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거기 사회학 복지 박사과정에 합격을 해가지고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박사 따고 한국에 오면은 아마 교수하겠죠. 네. 그리고 그는 환자 중심의 재활 전문 병원을 설립하고자 하는 푸르메 재단에서 홍보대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그의 관심은 재활입니다. 재활이라는 뜻은 뭐냐? 다시 살린다는 뜻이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지선 자매가 그 글을 또 썼어요. 뭐라고 써요? 다시 새롭게 지선아 사랑해. 처음에는 지선아 사랑해 책인데 두 번째 책은 다시 새롭게 지선아 사랑해 라는 책에서 회복의 꿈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글이어서 제가 낭독을 해드릴 테니까 참 들어보세요. 모두들 저 보고 인생이 끝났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인생의 끝 바닥이라고 하는 그곳에서 저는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피부도 없는 몸으로 병원 침대에 누워 다 타져버렸어요. 피부가. 피부도 없는 몸으로 병원 침대에 누워서 정말 꿈 같은 꿈을 꾸었습니다. 여기서 살아서 나간다면 나 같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공부를 하고 싶다고요. 아마 그때 병원에는 제가 제 정신이 아니고 현실을 몰라도 너무 모른다고 헛된 꿈을 꾸는 저를 가엾다고 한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헛된 꿈을 못 본 척 하지 않으시고 그 꿈이 이루어지도록 만들어 주신 분이 있었습니다. 저는 꿈꾸고 주님이 일하셨습니다. 너무너무 좋죠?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믿음이 좋아요. 여러분, 우리 이지선 장이 오십오 퍼센트가, 몸의 오십오 퍼센트가 삼 도 이상의 화상을 입고 피부도 없는 몸뚱이로 침상에, 병원 침상에 누워있다고 하는데 정말로 그 절망적인 순간 아닙니까? 그래도 그는 거기서 꿈을 꾸었어. 할렐루야. 믿음의 꿈을 꾸었어요. 하나님이 내 생명을 살려주면 나는 나와 같이 재활이 필요한 사람, 나와 같이 불행한 사람을 위해서 나는 일하겠다. 그 기도를 하나님 받아주시고, 할렐루야. 지금 박사 공부하고 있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너무 좋다. 네. 우리 인간은 세상에 살 때요, 자이든 타이든 무너질 때가 있어요. 이지선 자매가 무너진 것은 그녀의 잘못 때문이 아니에요. 술 취한 운전수 때문에 무너진 거예요. 예? 그 본인이 잘못이 아닙니다. 그러나 어떻든 예, 자이든 타이든 간에 내 잘못이든 본인의 잘못이든 아니면 타인의 잘못이든 간에 우리는 세상 살다 보면